와, 오늘 그래도 현익 씨가 이거 로타리 쳐준 거 봐. 깨끗하게 잘했다. 우리가 이웃 하나 잘 뒀네. 근데 고추밭에 제일 어려운 게 비닐 멀칭은 우리 기계에 사서 할, 어, 빌려서 할 거고, 그 다음에 저 고추 지지대 박는 게 제일 어렵지 않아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내가 준비해 놓은 방법이 있어.
어. 뭘 또 준비해놨어.
이거로 놓고
어.
하면 정말 웬만한 건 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무거워.
그거 내가 한번 들어봤는데 그 남자들도 뭐 엄청
와, 이건 진짜 무거워. 이거 언제 이렇게 그 전기도 다 끌고 다녀야 되고.
안 돼, 그거는.
이건 안 돼. 안 된다, 안 돼.
응.
대신 나에게는 신무기가 있지.
아, 그거 어, 어제 택배 온 거 같던데?
음, 훨씬 조그만 힘은 좀 약해도 지주대 박을 정도의 파워는 나올 것 같아요.
자기 요즘 야금야금 잘 사네. 그건 얼마짜리야 또?
싼 거야. 그래서
이만 원?
설마 이 모양이겠어?
그거 뭐야? 원래?
로타리 햄머드릴이에요. 어, 정같이 생긴 거로 이런 바위나 이런 벽돌이나 이런 거 깰 때 쓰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앞에도 드릴을 꽂으면 벽체를 뚫거나 할 때 쓰는 도구예요.
음. 음. 그래서 올해는 그걸로 우리 고추 지주, 지주대를 하나씩 박는다고? 쉽게?
네, 고추 지주대를 옛날에 항타기로 박았었는데, 어, 요번에는 좀, 좀 더 쉽게 박아보려고요.
어.
고추 지주대 박는 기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몰라. 일단 얼마가 들어갔는지 말은 안 해주니까 난 모르겠지만 돈이 들어갔으니까 잘해야 돼. 원리?
원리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잘라요.
음.
여기를 자르고 거기다가 얘를 용접할 거예요. 이렇게 판판하게 이렇게.
음.
그리고 요만큼 잘라서 요만큼 잘라서 이렇게 용접을 하고 얘를 다시 여기다 용접하면 이렇게 돼서 고추 지주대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 그 안으로.
그럼 다다다다다다닥 하면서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땅바닥으로.
음.
잘 될지는 아직 미지수.
일단 스타트.
일단 스타트 해봅시다. 어디서 땅에서 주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딱 맞을 것 같아서 이제 이걸 이제 그라인더로 싹 예쁘게 좀 갈아서 깨끗하게 하고요.
근데 이 용도에 딱, 막, 딱 맞는 거야? 아, 반짝반짝인데?
한골, 한골 탈퇴.
아, 아까 모습하고 완전히 틀리다.
한골 탈퇴다, 한골 탈퇴.
반짝반짝.
반짝반짝. 여기다 이제 용접을 해서 붙여야 돼.
잘랐네?
이렇게 용접.
아, 그렇게 붙인다고?
응.
용접해야 되겠네, 이제 또?
이렇게 용접. 그리고 자, 됐고. 자, 조립을 해보자면은요. 자, 이렇게 놓고 이 위에 얹고 조립.
음.
이렇게. 아, 깝깝해.
덥겠다, 여름에는.
아, 그래도 안전과
그치? 헐. 안전, 안전하면 또 첼리파머야? <laughs> 처음에, 처음에 뒤지게 얻어먹었잖아.
안전. 진짜 댓글 뒤지게 하고도 먹었지.
근데 다 당신을 사랑해서 하는 소리야. 위험하니까 안전하게 하시라고. 덕분에 요즘에는 안전하게 하잖아, 그냥. 어?
맞아.
이 그라인더도 안전하게 저기 하고, 보호막 하고. 아유, 오래간만에 끌고 나오네. <laughs>
요즘 농사 진다고 바빠갖고 용접기 꺼낸 게 얼마만이야. <laughs>
어, 반갑다. 안녕.
진짜 반갑다. 우리 용접기 꺼낸 지가 용접 이제 다 까먹은 거 아닐까나?
설마 당신한테 용접 배우고, <laughs> 배우겠다는 동생도 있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아니돼요.
어스선.
어, 철판.
어스선.
철판에 잘 붙는, 잘 붙겠네.
마그네틱. 원래는 집게로 돼 있는데 난 집게로 안 쓰고 이렇게 붙이는 거를 쓰는 게 편하더라고.
음, 똑바로 해야 되나 그것도?
똑바른 게 훨씬 좋죠. 아무래도. 됐지?
몰라. 자꾸 보니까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씩 틀린데 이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
자기가 됐으면 자기가 쓸 건데 뭐.
어, 이 정도면 됐어요.
똑바로네. 됐어요.
완성 합체. 아, 이거 왜 안 쓰고, 왜 아직도 이걸 쓰고 있지? 아, 눈부셔. 이제 여기다가 얘를 꼽아보세요. 들어갔어. 결속.
음, 음. 그다음에 박는 거야. 그다음에 박는 거지 이제.
어, 이제 가서 박아볼까? 일단 박고, 음, 박아보고 잘 박히면 이제 그 다음에 칠을 해서 싹 예쁘게 놔둬야지.
아, 먼저 박고 나중에 칠을 한다고? 음. 두꺼운 것도 잘 들어갈까? 과연? 해봐야 한번. 헉, 잘 들어가네? 안 빠져?
잘 뚫렸다 진짜. 짜잔. 이런 말뚝이야 뭐 쉽지 뭐.
음, 그렇겠다. 그건 더, 더 얇잖아, 많이.
야 뭐.
와, 금방인데? 그 자기가 만든 그거보다는 시간 더 빨리, 빠르겠다.
그럼 훨씬 빠르고 또 튼튼하게 바뀌고.
툭툭.
그건 잘못하면 이게 휘는 수가 있거든 이게. 애들이.
어, 좋은데? 그 올해 하여튼 고추 농사 한번 고추 지지대도 이제 쉽게 박을 수 있게, 음, 잘 만들었으니까 농사만 성공하면 되겠네요.
그럼요.
네, 오늘도 저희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바이. 다 뽑아갖고 와.
아, 싫어. 자기가 뽑아. 자기가 했는데. 빨리 이거 뽑아요, 다. 아까 보니까 강하더만. <laughs> 내가 못 뽑아. 그렇지. 잘 뽑혀? 그래, 잘 뽑히네. 촬영에 방해돼. 어쭈? 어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
나한테 왜 이러는지 몰라 얘. 구애를 해 구애 아주.
왜 그래, 요즘 애들이 버릇이 없어졌어.
에이 진짜.
빨리 내려와, 까미.
까미 내려가.